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골로새서 1장 17절 말씀. 하나님은 고난과 곤경의 순간에만 함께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분은 긴급할 때에만 구해주시고 도우시는 분도 아닙니다. 그분은 우리가 안정적이고 성공적인 때에도 함께 하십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그분이 우리에게 필요할 때에만 나타나시지 않습니다. 그분은 항상, 특히 하나님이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할 때 거기 계십니다. 우리는 평안하고 성공할 때 더욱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때에 우리의 성공이 하나님의 복이라기보다는 우리 자신의 것이라고 생각하는 유혹을 받기 때문입니다. 주님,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약속해 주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그 말씀 속에는 우리 삶의 중심에 들어오셔서 우리와 동행하기 원하시는 주님의 갈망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삶의 주변부로 주님을 밀어내고 도움이 필요한 순간에만 주님을 찾곤 합니다. 약할 때가 아니라 강할 때, 고난이나 죽음의 순간이 아니라 생명과 번창의 순간에 기꺼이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우리에게는 어떤 일을 해주시는 하나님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단지 거기 계시는 하나님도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삶의 모든 순간 우리의 중심에 계시는 주님과 동행하며 살고 싶습니다. 언제나 내 곁에 계신 주님께 깨어있는 믿음으로 살고 싶습니다. 주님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이 일치를 이루며 살고 싶습니다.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